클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6월 30일 클로봇 체크포인트 잡아드릴 겁니다. 클로봇의 재료, 자, 그리고 현재의 주가 위치를 기술적으로 함께 분석을 해서 앞으로의 주가 움직임 확실하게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계속해서 이 로봇주에 관해서 영상을 좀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지금 사람들이 하나둘씩 관심을 좀 가지고 있는 그런 섹터이기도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아직 제대로 된 시세 분출은 나오지 않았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클로봇 역시 현재 로봇 테마이면서 큰 손들이 핸들링하고 있는 것은 이 거래대금에서 알 수가 있죠. 자, 최근에 이 상승에서만 우리가 함께 본다 하더라도 이 첫날 2,400억 그리고 그 다음날 4,600억입니다. 자, 이렇게 이 고점에서 계속해서 물량들을 소화를 시키고 있다라는 뜻이죠. 자, 사실 이 몇 년 전만 본다 하더라도 하루에 1천억, 하루에 1,000억 이상 거래대금이 터진다라는 거는 의미 있는 거래대금으로 봤었어요. 근데 지금 시장에서는 사실 뭐예요? 자, 명함도 내밀지 못하고 있죠. 자, 지금 시총 큰 종목들 위주, 한화, 두산, 두산에너빌리티, 자, 이런 종목들 위주로 시장이 지금 돌아가고 있어서 하루에 뭐 몇 조 단위로 터지고 있는 이런 시장이라 관심을 제대로 못 받고 있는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현재 이 위쪽에 있는 이 주가 위치에서 비슷한 혹은 더 많은 거래대금을 계속해서 발생을 시키고 아직까지 신고가 랠리는 가지 않고 있죠. 그리고 뭘 하고 있죠? 현재 가격 관리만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종목이 만약에 신고가를 뚫고 올라가기 시작을 한다면 진짜 어마무시하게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볼 때 이 종목이 이제 본격적으로 올리기 시작을 하면은 거래대금 1조는 좀 우습게 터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최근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종목들, 시장 주도주들은 52주 신고가를 돌파를 하면서 상승 랠리를 펼치고 있죠. 자, 제일 인기 있는 종목인 두산 에너빌리티도 역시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그러한 상승 흐름들이 나와줬죠. 자, 바로 이 구간이죠. 자, 이 구간에서 역시 52주 신고가를 돌파하기 시작을 하면서 자, 지금의 상승을 좀 만들어낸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SK 하이닉스 역시 같은 이 52주 신고가 영역을 돌파를 하면서 상승 랠리를 펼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왜 52주 신고가가 중요한 구간일까요? 이번 영상의 기술적 흐름에서는 바로 52주 신고가와 클로봇 현재의 주가 위치를 묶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52주 신고가 영역, 자, 이러한 구간들은 현재 심리적 저항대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즉 1년 동안 이러한 시장 참여자들이 가장 높은 가격대로 항상 생각을 하던 그런 구간이죠. 자, 이 구간을 돌파한다라는 뜻은 뭐냐면 단순히 이 기술적인 흐름들을 넘어서 앞서 말씀드렸던 이 심리적인 벽을 확실하게 허무는 그런 행동이죠. 자, 즉 기존에 이러한 구간들이 비싸다라고 생각했던 가격을 이제는 매수해도 된다라는 심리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자, 즉 시장의 관점이 바뀌었다라는 뜻인데, 클로봇에서 보면 이 위쪽으로는 물려있는 사람들이 없는 구간이죠. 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예요? 자, 매물대가 비어있는 구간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돌파 이후에는 저항 없이 빠르게 아주 수직 상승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뉴스나 커뮤니티에 노출이 되고 그에 따라서 시장 참여자들이 관심이 집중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걸로 인해서 거래량이 증가를 하고 그리고 수급이 유입되고, 자, 그리고 주가 상승이라는 이런 구조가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즉 신고가 돌파라는 거는 단순히 이러한 숫자를 하나 넘겼다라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시장의 인식이 바뀌었다. 그리고 수급이 집중되고 다시 한번 추세가 강화되는 그런 지점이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이 클로봇의 주가 역시 현재 신고가 영역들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고 있고 지금의 이 구간을 의미 있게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클로봇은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지는 않지만, 자, 계속해서 이 고점을 현재 이 박스권을 이 위치에서 유지를 하고 의미 있는 박스권을 만들고 있다. 자, 이런 거는 이 세력들의 의도적으로 현재 기다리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왜냐면 이런 구간들에서 바로 돌파를 해버리는 것보다는 시장 참여자들이 현재 이 구간들을 보고 아, 이거 곧 터지겠는데, 이런 기대감을 키워야 이 실제로 돌파를 했을 때 수급을 조금 더 강하게 끌어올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세력들은 이러한 신고가들을 돌파를 할 때 하는 행동들이 뭐냐면 연출을 합니다. 연출. 자, 주가를 이런 구간들에서 그냥 바로 급하게 쏴버리게 되면은 추격 매수자들이 이러한 구간들에서 따라올 틈이 없어지게 돼요. 자, 그러면 일부 세력들은 미리 이러한 구간들 그리고 하단부 이런 구간들에서 미리 거래량을 통제를 하고 가격을 계속해서 정체를 시키면서 이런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을 이끌어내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이제 드디어 간다라는 이제 시장 심리를 폭발을 시켜서 수급을 강하게 유도를 하는 거죠. 자, 여러분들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는 이유는 뭘까요? 자, 주가를 끌어올려서 나중에 고가에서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서 물량을 모으는 거죠. 자, 그러면 그 물량을 잘 털기 위해서는 어떠한 화려한 돌파 구간이 필요하고 그게 바로 이 신고가 돌파 구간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현재 클로봇의 주가 움직임은 이 구간을 돌파하기 위해서 화려한 쇼타임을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이 현재 차트를 보면은 아주 명확합니다. 지속적인 상승 이후에 눌림, 그리고 고가에서의 일정한 박스권 흐름, 자, 그리고 상승 이후에 줄어드는 이런 거래량들. 자, 이거는 전형적인 매집 후 돌파 시나리오로 읽고 있는 그런 흐름이죠. 제가 항상 많이 말씀드렸던 건데, 이러한 흐름들은, 그리고 거래량이 줄어드는 이런 흐름들은 종목을 세력들이 핸들링할 때 자주 나오는 아주 정형화된 패턴 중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클로봇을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자, 중요한 건 지금이 우리가 매수를 할 타이밍인가, 매수할 타이밍인가를 고려를 해봐야겠죠. 매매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돌파 매매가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이런 구간들에서 눌릴 때 티 안 나게 매집을 하는 이 눌림 매매가 있을 수가 있겠죠. 돌파 매매를 한다면 이 상단을 돌파를 확실하게 해주고 그 분봉상에서 거래대금이 확실하게 딱 실리는 그런 구간일 때 그런 캔들에서 들어가는 거야말로 이제 매수 직후에 바로 수익권으로 들어가는 그런 매매 방법이긴 한데, 제가 봤을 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면 아마 따라하기가 좀 힘드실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박스권에서 유지가 될 때 지금 같은 이런 눌림목 패턴에서 분할로 좀 대응을 해줘야겠죠. 자, 이런 부분들은 제가 최근에 매수가 들어왔던 이런 수급 상황들, 각종 거래원들 다 체크를 하고 현재 구간에서 특정 세력들이 매집한 단가들을 제가 하나씩 다 체크를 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거래 창구량, 분봉상에서 거래 터지는 구간들, 그 시간대에 어떤 창구에서 매집을 했는지 그런 것들을 다 보는 방법이 있어요. 자, 그래서 그거를 제가 파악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신뢰도가 아주 높습니다. 완벽하게 그 단가가 100% 딱 맞지는 않아도 그 구간임에는 틀림이 없어요. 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뭘 하라는 거냐? 자, 세력들의 우리는 평단이 예를 들어 이 구간으로 정해졌다면 이 평단에서부터 낮은 위치에서부터 우리는 평단을 계속해서 매집을 함께 해나가면서 평단을 맞춰 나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세력들의 매집 평단보다 우리가 아래에서 매집을 하게 된다면, 자, 결국에 이런 특정 주포들 역시 자기들이 이 수익권인 상태에서 털고 나가려면은 이 평단 위로 끌어올려야 되잖아요. 자, 어쩔 수 없이 올려야 되는 구간들, 그걸 역이용하는 겁니다. 최소 단위의 손익 분기점이 세력들도 존재를 하는데 그 구간, 그 아래쪽 구간에서 우리는 천천히 매집을 해나가고 기다림의 시간을 갖는 거죠. 우리가 사실 이 세력들한테 이길 수 있는 거는 뭐예요? 자, 시간밖에 없습니다. 시간. 우리가 돈으로 세력을 이길 수가 있나요? 자, 절대 못 이겨요. 그러니까 우리는 확실한 맥점, 이 종목에 대한 이 맥점만 파악을 해주고 안전한 구간에서 매집을 조금씩 해나가면서 그 기다림 끝에 시간을 투자해서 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 전략을 취해야 된다는 거죠. 자, 이런 부분들, 이런 맥점들 역시 제가 다 잡아드리고 있고, 세력의 매집 단가는 제가 텔레그램 방에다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다른 종목들도 제가 잡아놓은 거는 올려드리고 있는데 제가 모든 종목들 다 계산하지는 못합니다. 이 체크할 게 한두 개가 아니라서. 근데 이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25년도 하반기를 이 로봇 테마, 로봇 섹터를 좀 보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리고 이 클로봇의 현재 구간이 아주 지금 매력적인 자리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그리고 제 채널의 성장도 제가 함께 하려는 거고요. 그러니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구독자분들 계신 방, 이 방에 들어오셔서 현재 매집 단가, 세력의 매집 단가 이렇게 함께 보고 대응해 나가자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입장하시거나 자료를 받으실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 있죠. 자, 010 몇 번이에요? 자, 4308-3153. 자, 이 번호로 문자 종목 이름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클로봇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서 이 방 입장해드릴 테니까 이 방에 들어오셔서 요거 세력 매집 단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세력 매집 단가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한 내용도 제가 이 위쪽으로 글을 올려보면은 쭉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매집 단가는 제가 매일매일 업데이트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클로봇이 왜 단순한 테마성이 아니라 실제 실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인지에 대해 그 재료에 대해서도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사 홈페이지를 한번 보면 클로봇이 사실 진짜 주목을 받는 이유는 이 회사가 로봇 자체를 만드는 회사라기보다는 로봇을 움직이게 만드는 뭐예요? 자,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예요. 자, 즉 두뇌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라고 보면 되는데, 대표적인 솔루션이 카멜리온이라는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그리고 여러 제조사의 로봇을 통합 제어하는 이런 크롬스라는 플랫폼을 운영을 합니다. 이러한 두 제품들 모두 이 하드웨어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클라우드 상에서 동작을 한다는 게 특징인데, 여러 브랜드의 로봇을 이런 하나의 두뇌로 조정하는 기술이 이 클로봇의 핵심 기술이에요. 자, 즉 하드웨어적으로 로봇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이거를 제어하는 두뇌를 만드는 그런 회사인데, 최근에 엔비디아 CEO가 이런 말을 했죠. 이제는 AI에서 뭐예요? 로봇으로 옮겨갈 때라고. 자, 앞으로 이런 로봇들이 유망해지는 이런 시대에서 이 로봇들을 모두 제어하는 이 두뇌를 담당하는 이 클로봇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자, 기대되는 재료들 역시 미국의 테슬라 관련해서 일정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 하나 겹치는 게 좀 있는데, 이 부분들 이런 관련해서 제가 일정 체크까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미리미리 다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기존에 있던 분들 역시 클로봇에 대한 그리고 테슬라에 대한 일정 체크 꼭 하시고, 현재 이 구간에서 맥점 정확하게 잘 잡아서 앞으로 있을 이 신고가 랠리 여기에서 수익 한번 좀 제대로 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에 입장하시는 방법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자, 위에 나와 있는 번호 있죠? 자, 010 몇 번이죠? 4308-3153. 자, 이 번호로 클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이 클로봇 최근 구간에서 이 매집 단가들, 세력 매집 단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앞으로의 일정 부분들 함께 체크를 하면서 이 매집 단가에 의한 세력의 맥점 한번 같이 잡아서 수익을 한번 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클로봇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인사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